사 장 명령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. 최근에 미국 전기 작가 중에서도 베테랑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다 타벨과 저녁을 먹었다. 내가 이 책을 쓰고 있는 중이라고 말하자 화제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과는 잘 지내는 방법으로 바뀌었다. 그녀는 오원 영의 전기를 쓰면서 영씨와 같은 사무실을 삼 년 넘게 같이 썼던 사람을 인터뷰했던 일을 들려주었다. 그 사람은 삼 년 동안 한 번도 오원 영이 다른 사람에게 직접 명령을 내리는 모습을 보지 못했다고 말해주었다. 영은 언제나 명령이 아닌 제안을 했다. 영은 예를 들어 이것을 하세요, 저것을 하세요 라거나 이것은 하지 마세요 같은 말들은 절대 하지 않았다. 그 대신 이걸 고려할 수도 있지 않나요? 저에게 효과가 있지 않을까요? 와 같은 식으로 말했다. 비서에게 편지를 받아 적도록 시킨 다음 영이 흔히 이 편지를 어떻게 생각하나요? 라고는 묻곤 했다. 비서 중 한 명이 쓴 편지를 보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말하곤 했다. 이걸 이렇게 표현하면 더 좋을 것도 같군요. 영은 언제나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위해 일할 기회를 주었다. 다른 사람에게 어떤 일을 하라고 명령하지 않았다. 다른 사람이 그를 위해 어떤 일을 하도록 내버려 두었다. 그리고 그 사람들이 실수를 통해 배우게 만들었다. 이 방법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잘못을 쉽게 고칠 수 있게 해준다. 이 방법은 다른 사람의 자부심을 해치지 않으면서 그 사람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준다. 이 방법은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협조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한다. 다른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하거나 적개심을 불러일으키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바꾸고 싶다면 네 번째 규칙은 다음과 같다. 직접 명령을 내리기보다는 질문을 하라.